나르시시스트 아빠 유형은 주로 부모의 관심과 사랑을 자신의 욕구 충족에 우선시하는 행동을 보이는 아버지를 가리키는 용어인데요. 이 유형의 아버지는 자기만족과 자신의 필요를 중요하게 여기며 자녀의 감정이나 생각을 무시하거나 경시할 수 있습니다. 나르시시스트 아빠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자기중심적인 태도. 나르시시스트 아빠는 자기 자신과 자신의 욕구를 중심으로 행동합니다. 자녀의 감정이나 생각을 간과하거나 무시할 수 있습니다. 이. 자기 존경과 인정 필요. 이 유형의 아버지는 다른 사람들의 인정과 존경을 필요로 합니다. 자녀로부터의 인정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나 칭찬을 중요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. 삼. 감정적 거리 유지. 나르시시스트 아빠는 자녀와 감정적인 연결을 형성하기보다는 주로 표면적인 관계를 선호합니다. 자녀의 감정에 대해 이해하거나 공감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중심으로 행동합니다. 사. 비효율적인 경쟁. 이 유형의 아버지는 자녀와의 관계에서 경쟁을 자주 일으키는데 이는 자신의 우월성을 강조하고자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. 자녀의 성취를 경쟁의 대상으로 만들어 자녀의 자존감을 훼손할 수 있습니다. 오. 자녀의 감정 무시. 나르시시스트 아빠는 자녀의 감정을 중요하지 않게 여길 수 있습니다. 자녀가 슬픈 감정이나 불안한 감정을 표현해도 무시하거나 경시할 수 있습니다. 육. 자랑과 자아상. 이 유형의 아버지는 자신의 성과나 자질을 과시하며 자기 홍보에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는 자녀의 성장과 발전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. 칠. 비밀스러운 통제. 나르시시스트 아빠는 종종 자녀를 통제하고 감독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. 자녀의 독립성을 저해하거나 자신의 의견과 방식만을 따르도록 요구할 수 있습니다. 팔. 자기 위축적인 반응. 자녀의 성장과 발전으로 인해 나르시시스트 아빠는 자신의 존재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불안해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자녀의 성장을 지원하지 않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구. 자기 선호의 반영. 나르시시스트 아빠는 자기 관심과 선호를 자녀에게 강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자녀가 자신과 다른 의견을 가지거나 다른 길을 선택하려 할 때 이를 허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십. 감정적인 학대. 이 유형의 아버지는 자녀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비하할 수 있습니다. 때로는 자녀를 상처 입히는 언어나 태도를 통해 감정적인 학대를 가할 수 있습니다. 십일. 자랑과 자존심 강조. 나르시시스트 아빠는 자신의 자존심을 강조하며 자기를 부각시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는 자녀의 성장과 발전을 저해할 수 있으며 자녀가 부모의 기대를 충족하지 못할 경우 자존감이 훼손될 수 있습니다. 십이. 공감 부족. 이 유형의 아버지는 자녀의 감정을 이해하거나 공감하려 하지 않습니다. 자녀가 어려움을 겪거나 슬픔을 느낄 때도 그것을 경시하거나 무시할 수 있습니다.
십삼. 자기 위축적인 반응. 자녀의 성장과 독립으로 인해 나르시시스트 아빠는 자신의 존재가 위협되는 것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 자녀의 발전을 지원하지 않으며 자녀를 자신의 연장으로서만 볼 수 있습니다. 십사. 비효율적인 경쟁과 비교. 이 유형의 아버지는 자녀를 다른 자녀나 다른 부모의 자녀와 비교하거나 경쟁 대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는 자녀의 자존감을 훼손시키고 긍정적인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나르시시스트 아빠 유형은 자녀의 심리적, 감정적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부모로서 자녀의 감정을 존중하고 감정적으로 지지하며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러한 부모와 자녀 관계가 건강하게 발전하면 자녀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자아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